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김미를 만나서 네, 밥 먹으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라이브 방송을 할 거기 때문에 미리 밥을 먹고 가려고요.
차!
어?
나 오빠 살렸어.
와우, 고맙다.
아, 나 휴대폰 집에 놓고 왔어.
집에?
어.
그 집에 놓고 노.
<laughs> 계속 가방에 열고 휴대폰 뭐 내라고 했는데 아, 없네. 어?
김미야, 사실 오빠가 먹었다.
뭔 개소리야?
내가 먹었다.
뭔 개소리야? 밥은 안 땡긴다.
밥 싫어? 면 먹을까?
라면?
라면으로.
쿨?
그래.
가자 그럼. 매운 라면 어때?
좋지. 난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가자. 근데 레벨 있잖아. 칠 레벨 있어.
맞나? 가자, 가자, 가자.
나는 일 레벨 먹으면 되지.
그래, 가자. 김미야, 거기 라면집 뭐나?
어? 라면 바로 앞에 제주 라면 칠 레벨도 있고 오른쪽에 또 있어.
응, 응.
왼쪽에 또 있어.
아, 가게 이름이 제주라면이가. 오, 한국 라면 파는 거가?
음.
오, 어, 콜.
어때? 쿨? 알겠어.
어, 발?
발 앉아. 아, 오빠 신발 사야겠다.
야?
너무
신발 왜? 괜찮네.
오래됐어. 너무 오래됐어.
괜찮은데?
오래됐어.
신을만하다, 지에.
에이. 그럼 빨리나 하든가.
빨래야 된다. 이거 비 오면은 씻긴다. 이렇게 물 맞으면은.
예? 뭔 개소리야?
왜, 아니, 씻긴다니까, 깨끗하게 비 맞으면. 신으면 안 돼, 아직. 라면집 뒤인 줄 알았는데 앞에 가네. 서울미라고 적혀져 있네요.
아, 왜 나 혼자 얘기했어? 너무
어? 뭐라고? 네, 김미랑 서울미라는 라면집에 왔습니다. 아까 제주 거기 간다며.
거기
여기가 더 좋나?
몰라?
아무 때나 먹자. 뭐 어디 먹고 싶은데.
나 거기 안 가봐서 여기는 와봤지.
여기 좋아. 그래서 여기 먹을래. 가자.
레벨 많아.
그래?
열 개 있나? 이십 개?
어, 가자.
양손.
어,
뭐 먹인데?
나는 모르겠다. 뭐가 맛있노? 돼지고기. 돼지고기 없어?
어, 여기 갈비 있어. 돼지 갈비.
아,
បងយកគ្រឿងសមុទ្រមីហើយគ្រឿងសមុទ្រពីរ 레벨 일부터 칠까지.
제일 안 매운 거. 모이.
헐.
아, B, B, B.
요 레, 레벨 B, B. 끝이야?
뭐, 어, 먹고 싶은 거 더 있으면 시키라.
김치 먹을까?
김치 좋지. 어.
어, 삼천 리엘.
어.
김치 뭐. 어? 위에 피아노다.
어디에?
아닌가?
피아노를 생각하고 인테리어 한 것 같기도 하고 하나.
아니야, 피아노 아니야. 그냥 비슷해.
아, 그래? 네, 서울이라고 써져 있는 벽화 그림도 보이네요.
오빠 여기 한국 음식인데 한국어 하나도 없어.
어, 그렇네.
그냥 크메르, 영어, 중국어. 카메, 캄보디아에 중국 사람 많아가지고 그런 것 같다.
음, 아, 맞네. 한글이 없네, 진짜.
물 불어줄게요.
네.
이거는 내 거.
아, 내주려는 거 아니었나?
그냥 자기에 불어준다고.
아, 그래?
어, 오빠는 자기 알아서 불어.
아, 알았어.
그냥 나왔다.
네, 라면이 나왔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냥 신라면 끓여가지고 위에 뭐 올린 것 같은데.
맞아. 그래, 신라면 원래 한 팩 얼만데?
물을 한 천 원 하나?
어, 일 불.
어, 어,
그리고 어묵도, 해산물도, 야채도.
어. 반찬은 김치 하나밖에 없네요. 반찬을 따로 안 주네요.
한국 식당에 이만큼 그냥 주는 건데, 반찬.
그래, 반찬이 없네.
어, 이거 따로 사야 돼. 이만큼 삼천 원이라니 비싸네. 먹자, 먹자. 먼저 맛 더. 새우밖에 없는데 뭔 해산물이야. 그리고 세 개는 그럼 시장에 사는 일 킬로그램 만, 뭐 이만 오천이잖아.
어,
이만큼이면 얼마 안 되는데. 그리고 라면 한 팩, 야채 조금만 들어가. 이거.
음. 라면은 그냥 진짜 일반 인스턴트 라면이에요.
너무 더워. 나 더운 거 못 먹어.
뜨거운 거? 맛이 어때?
맛, 마트에 사 먹는 게 낫다.
아, 그래? <laughs> 별로가.
그냥 먹기만 해.
아, 가격 대비해서는 좀 별로네.
레벨 이 별로 안 맵네.
그래?
나 그때 일 레벨 너무 맵다고
나도 좀 별로 안 맵다가 달달하네.
기억하는데.
그래?
아니었나 봐. 그때 일 레, 레벨 일 아니었나 봐.
맞나? 제일 높은 거 아니었나? 알고 보면은. 네, 라면을 다 먹었습니다. 너무 달아요, 생각보다. 아, 너무 달아가지고 국물은 잘 못 먹겠어요. 맛은 있다 없다로 나누면은 맛 없다고요. 뭐 먹을만 합니다. 김리는 어땠는데?
너무 달달해.
맞지? 너무 달지?
어.
아, 너무 달아.
너무 달고 여기 뭔 이유가 없네. 설탕이야 이거.
아, 뭔데? 이쑤시개?
어. 어, 왜 찍어?
<laughs> 어, 왜? 이쑤시, 이쑤시를 찍자.
왜 찍지 마.
알았죠? 로이. 삐먼 분보한.
김치.
아, 김치. 삐먼 란 삐.
맞나? 건.
와, 여기 양옆에서 물도열을 주네요. 와, 비 온다. 어떡하노? 와, 상상도 못했다.
늦었어.
어?
늦었어. 어떡해.
삼십 분 남았다. 괜찮다. 네, 지금 라이브 방송하러 가려고 했는데요. 카페. 비가 와, 미친 듯이 오네요. 삼십 분 남았는데. 김리야, 저기 파라솔 갖고 갈까?
더 큰 우산?
어.
식이네.
지기제.
어, 하나만 둘이 갈 수 있잖아.
그러니까. 아, 이거 이제, 어?
이거 들고 갈까?
우비 이거?
어.
안 된다. 카메라 갖고 있어갖고 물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야, 어.
입는 거 아니고 들고.
들고 우비 쓰고 라이브 하려고 했던 카페로 가려고 합니다.
어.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좀 카메라 고장날까봐 걱정되긴 하는데, 김리가 여기 뒤에 들어와서 같이 가재요. <laughs>
괜찮다 이거.
괜찮네. 카메라 고장날까봐 걱정된다.
일단 카메라 꺼.
어?
하이, 카메라 꺼. 어, 여러분, 우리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